자미 예수님, 말씀으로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 동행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주일인데 미사와 영성체를 못하셔서 많이 섭섭하고 안타까우시리라 생각합니다. 하루빨리 델타 변이 확산이 줄어들고 대면 미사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말씀 산책 바로 나섭니다. 이번 주일에는 마르코 복음을 중단하고 팔월 말까지 대략 사 주 동안 요한복음 육 장의 내용을 읽게 됩니다. 육 장의 내용은 생명의 빵인 당신에 관한 예수님의 중요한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성찬례가 무엇이며 이것이 우리 삶에서 무엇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전망을 뜨거운 여름철 동안 묵상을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의 성찬례에 관한 위대한 담화를 촉발시키는 정말 풍요로운 기적을 이야기합니다. 이 내용은 현재 제가 사목하고 있는 초당성당의 건축 모티브가 되었습니다. 아직 안 와보신 분들은 꼭 한번 초당성당에 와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사복음서 모두 빵과 물고기의 기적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성찬례를 미리 엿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차원에 적용할 수 있는 요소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 기적 이야기에서 세 가지 구체적 내용을 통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구체적 내용은 필립보와 안드레아 사이에 대비되는 태도에서 찾습니다. 필립보는 군중의 숫자에 압도되었습니다. 그는 저 많은 사람들을 먹이는 것은 할 수 없다고 예상합니다. 반면 안드레아는 군중 속에 한 아이가 가지고 있는 몇 개 안 되는 빵과 물고기를 예수님께 보여드립니다. 필립보처럼 우리는 교회에 직면한 도전들의 크기 때문에 겁을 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상이 너무 복잡하고 너무 세속적이고 또는 너무 복음에 대해 폐쇄적이라고 걱정합니다. 그러나 안드레아처럼 우리는 주님께 우리가 가진 것을 드릴 수 있고 주님께서 그분의 기적을 행하시도록 할 수 있습니다. 가끔 우리가 지닌 단순한 선물들의 힘을 우리는 의심합니다. 그러나 기술에 푹 빠져버린 오늘날의 문화에서 어쩌면 따뜻한 우정, 걱정, 대화, 그리고 기도의 단순한 선물들이 상대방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인터넷 매체들의 반짝이는 화면들이 놀라운 것을 선사하더라도 사람의 아날로그적 직접 접촉에 엄청난 힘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각자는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강력한 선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구체적인 내용은 예수님께서 많은 군중을 먹이시기 위해 사용하신 보리빵에서 찾습니다. 요한복음사가는 다른 복음사가들과는 달리 혼자 두 번씩이나 그 빵은 보리로 만들었고 가난한 이들의 빵임을 암시합니다. 우리는 복음화와 영적 성장, 그리고 본당 쇄신의 프로그램에 엄청난 비용을 들입니다. 그 비용이 개인의 증거적 삶과 정직하고 소박한 대화, 그리고 기도하는 마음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또한 프로그램으로 만들 수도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헤아릴 수 없는 기적을 행하시기 위해 특별한 빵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소박한 보리빵들이 필요하셨습니다. 신자들이 매일 복음을 살 때 본당은 쇄신됩니다. 복음화는 개인의 삶의 순수한 증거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영적 성장은 하느님의 은총에 힘입어 하느님께서 원하는 시간에 일어납니다. 영적으로 정직한 본당이 성장하는 본당입니다. 본당 생활을 향상시키기 위해 무엇을 하든 우리는 정직하고 순수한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보리빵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지막 구체적 내용은 남은 조각을 모으라고 하시는 주님의 지시에서 찾습니다. 오늘 쓰지 않은 것은 내일 쓸지 모릅니다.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것은 결코 낭비되지 않고 하느님의 계획으로 모입니다. 오늘 다른 이들에게 하는 말들은 나중에 영향을 미칠지 모릅니다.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보여주는 연민은 몇 년 후의 회상처럼 기억에서 떠오를지 모릅니다. 심지어 다른 이에게 다가가려는 노력이 헛된 것처럼 보이더라도 우리가 쓰지 않은 빵 조각들이 언제 다른 사람의 영적 성장에 영양분을 제공할지 모릅니다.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많은 것들이 기억에 저장됩니다. 오늘 말씀 산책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강조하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 산에서의 기적이 전하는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는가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께 무엇을 드렸는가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가진 아주 작고 소박한 것일지라도 주님께 드릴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분은 이것으로 기적을 행하실 것입니다. 기적은 우리의 소박한 보리빵과 주님의 자비와 은총이 만나 일어납니다. 우리는 그 기적 속에 매일을 사는 가톨릭 신앙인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말씀 산책이 다른 분들에게도 전해져서 함께 주님 말씀을 맛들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그래서 사랑이고 전교입니다. 감사합니다.